안녕하십니까. 건설노무 카페 매니저 사무장 전성훈입니다. 오늘은 건설 현장 일용직 근로자 비과세 금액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질문지를 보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도 일월부터 일용근로자 근로소득 공제 금액이 변동되었나요? 얼마로 변동되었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우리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일용근로자 근로소득 공제 금액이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갑근세와 주민세를 공제할 때, 각종 세금을 공제할 때 일당에서 십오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갑근세와 주민세를 공제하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십만 원을 제외하고 일당에서 십만 원을 제외하고 갑근세와 주민세를 공제했다면 이제부터는 일당에서 십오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갑근세와 주민세를 공제하시면 되는 거예요. 물론 공제 금액이 천 원 미만일 땐 소액 부징수라고 해서 공제되지 않는다는 거, 거기까지 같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네요. 하지만 우리 건강연금은 어떻게 공제해야 되죠? 임금총액에서 공제합니다. 그 달 임금 보수 총액이 있죠. 일용직 근로자. 그 전체 금액에서 건강 비율, 그 다음에 연금 비율만큼 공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설 현장 일용직 근로자 비과세 금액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사무장 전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